안녕하세요, 홍시입니다. 오늘은 기아 이브이쓰리입니다. 이브이쓰리는 시작 trim인 에어 기준 실구매가가 스탠다드는 삼천이백구십만 원, 롱레인지는 삼천육백오십만 원으로서 이는 코나 일렉트릭 스탠다드보다 삼백육십만 원이나 저렴한 수준입니다. 근데 스펙은 더 좋아요. 또한 롱레인지의 경우에도 코나나 니로, 토레스 이비엑스보다 최대 백 킬로미터나 더 갈 수 있으면서도 가격은 최소 이백삼십만 원가량 저렴한데요. 다만 ev3 스탠다드를 살 돈이면 소나타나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를 비롯해서 투싼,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까지 살 수 있는 금액이고요. 롱레인지 예산으로는 케이 에잇과 산타페, 소렌토, 카니발까지 구매할 수 있는 가격대입니다. 이는 상위 trim이나 옵션을 추가할 때마다 그 갭이 벌어진다는 뜻으로서, 즉 이번 기아 이브이쓰리는 전기차로서는 저렴하긴 하지만 내연기관 대비 보급이라는 측면에선 아직도 좀 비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장기 운용 유지비를 살펴보면 이브이쓰리는 스탠다드 기준으로 연 백만 원가량이 지출되는데요. 비슷한 가격대의 내연기관 차들을 동일 조건으로 비교해보면 투싼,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차값이 유지비로 상쇄되는 기간이 칠 개월로 가장 짧고요. 소나타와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대비로는 십일 개월 차부터 월 십만 원가량 절약되기 시작합니다. 아반떼 하이브리드 대비로는 이 점 이 년이에요. 따라서 전기차는 장기적인 유지에서 생성되는 절약 금액까지 감안해서 선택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디자인을 살펴보면 전면부는 최신 기아차의 패밀리 룩인 스타맵 시그니처가 적용된 이브이나인스러운 모습으로서 개인적으로는 꽤 귀엽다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보시는 차량은 지티 라인으로서 일반형 대비 스포티한 형태의 범퍼가 적용되고요. 측면부엔 블랙아웃 사이드 미러와 high glossy wheel arch 몰딩, 그리고 body color door garnish가 적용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일반형 대비 세련된 느낌이에요. 참고로 휠 선택권은 십칠, 십구 인치 총 두 가지로서 지금 보시는 휠은 십구 인치입니다. 휠 디자인은 네모난 스포크가 독특한 것 같고요. 다만 hidden형 이 열 door catch grip은 좀 저렴해 보인다는 평이 많습니다. 다음으로 후면부는 수평과 수직을 조합한 rear lamp 표현으로 단단한 느낌이 들고요. 범퍼 skid plate도 에스유브이만의 rugged함이 느껴집니다. 트렁크는 어스부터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고요. 에어에서는 백십구만 원짜리 convenience를 추가해야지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용량은 기본 사백육십 리터에 폴딩 시 최대 천이백오십 리터로서 이는 코나보다 약간, 니로보다 꽤 작은 편이지만 차체 크기를 생각하면 나름 적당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짠! 이번에는 실내입니다. 이번 기아 이브이쓰리의 실내 컬러는 네이비와 light gray, medium gray, charcoal and white까지 총 네 가지이고요. 지금 보시는 컬러는 charcoal and white로서 댄디한 느낌이 좋은 것 같습니다.
먼저 steering wheel은 지티라인 전용 쓰리 스포크 방식이고요. 일반형에서는 투 스포크가 들어갑니다. 엠블럼이 이렇게 우측으로 치우쳐진 게 독특해요. 드라이브 모드는 중앙부 하단에 위치하지만 조작성은 괜찮은 편이었고요. 그립감도 mild합니다. 다음으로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는 각각 십이 점 삼 인치고요. 씨씨엔씨를 통한 무선 카플레이와 오티티 시청 등 여러 가지 확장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생성형 에이아이의 경우에는 헤이 기아, 유튜브 홍시카에 대해서 알려줘.
홍시카는 다양한 차량에 대한 시승기와 리뷰를 제공하는 유튜버로 특히 대형버스 운전 면허에 대한 정보도 다룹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기준으로 구독자 수는 구만 명입니다.
와, 꽤 대단하죠. 아무튼 이 에이아이 assistant는 ambient light와 연동이 되어서 작동이 되고요. 라이트 범위는 도어부터 대시보드까지로 꽤 넓은 편입니다. 참고로 공조 패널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사이에 있고요. 버튼은 물리와 터치가 혼용된 방식으로서 감도 및 촉감은 평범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단부 컵홀더는 위치가 조금 낮아서 그런지 살짝은 불편했었고요. 슬라이딩 콘솔 테이블은 굳이 찾아서 쓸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있으면은 언젠가는 쓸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그래도 재질은 때타지 않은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다음으로 이 열은 코나, 니로 대비 전장과 전고는 가장 작은 대신 전폭은 가장 크고요. 휠베이스는 중간에 위치합니다. 실제 거주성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이브이쓰리가 살짝 더 넓게 느껴져요. 공간은 키 백육십오 센티미터 여성 기준으로 최대 legroom은 두 뼘, 최소 legroom은 주먹 하나가 나오고요. 헤드룸은 주먹 하나 반 정도가 나옵니다. 주요 편의 옵션으로는 유에스비 포트와 air vent, armrest와 컵홀더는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옵션에 따라서는 실내 브이투엘과 이 열 safety power window, 열선 시트도 추가할 수 있어요. 현재 이브이쓰리는 롱레인지 어스 trim에 옵션 세 가지를 더해서 실구매가 사천이백오십만 원 정도에 가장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사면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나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등이 추가되면서 운전이 편해지긴 하지만 사천이백만 원이면 쏘렌토나 산타페, 그랜저의 가격대가 되는데요. 따라서 홍시픽 추천 견적을 짜보면 trim은 에어로 한 등급 내리고요. 옵션은 빌트인 캠 투와 컴포트만 넣어서 실구매가 삼천칠백팔십만 원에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이브이쓰리는 기본 trim 에어부터 smart cruise control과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드라이브 와이저의 필요성이 크지 않고요. 또한 차체도 작기 때문에 surround view가 있는 모니터링 역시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괜찮은 옵션입니다. 반면 컴포트는 에어 trim의 약점이라고 볼 수 있는 동승석 파워 시트와 메모리 시트, 이 열 열선 등을 보강해주기 때문에 필수라고 생각이 들고요.
빌트인 캠은 어차피 블박을 달 거 예쁘게 달면 좋으니까 넣으면 되지만 요것도 싸제로 달면 좀 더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딱 요 정도가 최대의 가성비인 것 같아요. 짠! 저는 이비쓰리를 타고 도로로 나왔습니다. 현재 제가 시승 중인 차량은 ev3 롱레인지 지티 트림에 옵션 여섯 개가 들어가 있어서 차량 가격은 오천이백구십만 원이 되고요. 보조금 포함 서울 기준 실구매가는 사천오백만 원 정도의 차량을 타고 있습니다. 롱레인지 기준으로 엘지엔솔 엔씨엠 삼원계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용량은 팔십일 점 사 킬로와트가 들어가 있어서 복합 주행 가능 거리는 오백일 킬로미터입니다. 현재 지금 저는 배터리가 오십일 퍼센트가 차 있고요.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삼십구 킬로미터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만 이비쓰리부터 새롭게 도입된 주행 가능 거리 가이드를 보면은 최대 삼백육십팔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라고 나와요. 그리고 현재 오늘 외부 온도가 섭씨 영상 삼십사 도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통풍도 켜놨고 또 공조 시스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공조 시스템을 끄면은 주행 가능 거리가 달라지는데요. 현재 공조 시스템을 끈 상태이고요. 그랬을 때에는 max 삼백칠십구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배터리가 오십일 퍼센트가 차 있으니까 만약에 백 퍼센트 완충을 하게 된다면 거의 칠백 킬로미터 이상 갈 수 있게 나오네요. 현재 노면이 좋지 못한 구간을 가고 있고요. 또 방지턱도 간헐적으로 있는 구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맨홀 구간이라든지 좀 약간의 도로가 파진 구간 그런 데를 가더라도 충격이 운전자에게 아예 안 느껴지진 않아요. 완벽하게 흡수를 해주고 있진 않지만 좀 높이가 높은 방지턱 지나가 볼게요. 음. 이 방지턱을 넘고 나서부터 잔여 진동 같은 것들이 거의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빨래판에 이렇게 방지턱이 있는 구간을 가더라도 음, 흡사 이 최저 지상고가 상당히 높은 차량을 탄 것처럼 흡수를 정말 부드럽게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트홀 구간. 아, 이게 소음으로는 조금 느껴지긴 하거든요. 근데 전반적인 충격을 정말 많이 세분화해서 흡수를 해주고 소형 급임을 감안한다면 상당히 편안하게 느껴진다는 거죠. 이비쓰리에는 하체 감각을 위해서 새롭게 도입된 기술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가령 하이드로 부시라든지 삼 세대 주파수 감응형 밸브 등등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하체를 정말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느껴지고요. 제가 정말 수백 대의 많은 차들을 타봤지만 B segment 중에서 승차감은 일 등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요. 상당히 높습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 지티 라인을 타고 있기 때문에 십구 인치 휠이 달려 있는데요. 기본 라인 같은 경우는 십칠 인치부터 적용이 됩니다. 아무래도 휠 인치가 작아질수록 타이어 편평비가 좀 넓어지기 때문에 타이어에서 흡수해주는 진동 소음 파이가 좀 더 커지긴 하겠지만 이 십구 인치 휠도 충분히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브이쓰리는 아이페달 삼 점 영이라고 모든 회생제동 단계에서 지능적으로 회생제동에 개입이 되는 기술이 도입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아이페달 레벨 투로 계속 다니고 있었습니다. 저는 딱 요 정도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현재 지금 오르막길을 가고 있거든요. 이랬을 때 엑셀에서 발을 떼면 회생제동이 개입이 되는데 초반하고 삼, 사 초 지났을 때의 느낌이 또 다르더라고요. 쭉 이렇게 가다가 발을 떼면은 이때는 되게 소극적으로 개입이 되는데 가면 갈수록 되게 적극적으로 개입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좀 차가 많이 없을 때는 비추를 드리고요. 차가 많을 때 있잖아요. 막힐 때. 그럴 때는 레벨 투로 다니시면은 웬만해서는 브레이크를 밟을 일이 없습니다. 그냥 이 가감속만으로도 이질감 없이 부드럽게 회생제동을 적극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 보니까 가장 좋은 감도가 레벨 투 정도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서 아이페달을 가장 세게 레벨 쓰리로 바꾸게 되면은 엑셀에서 발을 떼볼게요. 그러면은 엄청나게 강력하게 회생제동이 개입이 되면서 여기서 저는 계속 이제 가야 되니까 엑셀 페달을 다시 밟았지만 만약에 계속 이 엑셀 페달에서 발을 떼고 있으면은 완전 정차까지 가능합니다. 전기차를 특히 처음 타시는 분들은 이 뭐 아이페달 삼 점 영이고 뭐 회생제동이고 뭐 레벨 투고 쓰리고 이런 게 사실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계속 쓰다 보면은 확실히 편합니다. 확실히 편해요. 특히 가고서고 막히는 길에서는 브레이크를 밟았다 엑셀을 밟았다 왔다리 갔다리를 안 해도 돼서 발목 스트레스나 발목 피로도가 현저히 줄어든다라고 느껴졌습니다. 쓰면 쓸수록 정말 편리한 기능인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정숙도입니다. 현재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주행을 하고 있고요. 이랬을 때 데시벨을 측정해보면 이 정도 데시벨이 나옵니다. 그럼 동일하게 시속 팔십 킬로미터에서 윈도우를 한번 내려볼게요. 오, 이번에는 윈도우. 오, 윈도우를 올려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윈도우를 내렸다가 다시 올렸을 때 뭔가 밀폐가 완벽하게 잘 된다라는 느낌까지는 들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차 급이 소형급이기 때문에 뭐 윗급을 상회할 수준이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옆에 이 윈도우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동급 중에서는 엔브이에이치가 비교적 정숙한 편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기차는 배터리 외에도 모터, 인버터, 감속기, 보통 이 세 개 시스템을 피이 시스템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서 진동이라든지 소음이 발생되는 부분의 형상을 최적화한다거나 아니면 내연기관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 흡차음재의 도입을 정말 많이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윈드 노이즈 같은 경우는 뭐 차 급이 소형급이라서 어쩔 수 없겠지만 이 로드 노이즈 있잖아요. 보통의 이 내연기관하고 전기차하고 비교했을 때 전기차에서 이 로드 노이즈가 조금 더 크게 들리긴 합니다. 아무래도 이 엔진에서 돌아오는 이런 백색 소음이 없다 보니까 전기차에서 좀 더 이 로드 노이즈가 비교적 크게 느껴지는데요. 소형급인데도 불구하고 차체 하부를 보면은 full undercover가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로드에서 들어올 수 있는 소음들을 정말 많이 막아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도 전기차 전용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태안서킷에서 전기차를 시승하면서 전기차 전용 타이어와 전기차 전용 타이어가 아닌 차를 비교 시승을 했었는데요. 확실히 전기차 전용 타이어가 껴져 있는 전기차의 실내 정숙도가 월등히 좋았습니다. 월등히 좋았어요. 승차감도 그렇고. 아무튼 현재 막 빨래판 구간도 있고 또 노면 상태가 안 좋은 구간을 가고 있는데요. 이랬을 때 로드 노이즈가 아예 안 들리진 않습니다. 아예 안 들리진 않지만 소형급임, B segment임을 감안한다면 이렇게까지 잘 막아주는 차가 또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조용합니다. 단적인 예로 동급 경쟁차라고 볼 수 있는 니로 이브이나 코나 이브이와 비교했을 때에는 이브이쓰리가 압도적으로 조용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지금 이제 가장 큰 인치수인 십구 인치 휠 사양을 시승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생각이 든다면은 만약에 기본 인치인 십칠 인치 사양의 이브이쓰리는 좀 더 조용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 가속감입니다. 이브이쓰리의 드라이브 모드는 eco, normal, 스포츠, my drive, snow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고요. 여태까지는 제가 연비 주행을 하느라고 에코 모드로 달렸습니다. 자, 그럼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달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저속에서 고속으로 풀악셀! 오! 어, 초반에 끌어올려주는 거는 굉장히 부드럽게 끌어올려주는데요. 속도가 한번 붙고 나서부터는 오, <gasps> 무슨, 어이구. 아니 무슨 대포가 날아가듯이 와, 엄청 잘 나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탄력 주행도 상당히 잘 되는 편이에요. 상당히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엑셀링을 조금만 이렇게 깊게 밟아도 바로바로 튀어나가줘요. 와, 아니 이게 이백일 마력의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우와, <laughs> 엄청 잘 나가주는데요? 세상에나! <laughs> 보통의 전기차 같은 경우는 배터리 용량이 크면 클수록 출력이 높습니다. 근데 ev3 같은 경우는 출력이 스탠다드나 롱 레인지나 동일해요. 이백일 마력에 이십팔 점 구 토크 동일한데요. 이는 더 크게 출력을 조절을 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이 주행거리로 좀 몰빵을 했다라고 느껴집니다. 즉 이브이쓰리는 퍼포먼스라든지 강력한 성능보다는 효율성을 조금 더 중요시 여긴 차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대신 그러면은 아니 이게 팔십일 점 사 킬로와트 배터리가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출력이 부족한 게 아닐까라는 걱정이 들었지만 다시 또 밟아볼게요. 오! <laughs> 어, 진짜 막 진짜 미친 듯이 질주를 해줘요. 그리고 고속으로 갈수록 이게 소형 에스유브이임을 감안했을 때 고속 직진 안정성도 상당히 준수한 편에 속합니다. 보통 이게 백 킬로미터가 넘어가면 소형 에스유브이는 좀 약간 고속 직진성이 살짝 흐려지면서 살짝 불안한 느낌이 들면서 살짝 핸들을 좀 세게 잡게 되거든요. 근데 이브이쓰리는 소형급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느낌이 별로 없습니다. 마치 한 준중형에서 중형 차량을 탄 것처럼 상당히 안정적이다라고 느껴져요. 출력 스트레스는 없습니다. 없어요. 오, 너무 잘 나가네요. <laughs> 자, 현재 유턴존에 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유턴을 해볼게요. 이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자세히 보여줍니다. 역시 컴팩트한 차체를 가졌기 때문에 좁은 유턴 구간에서도 한 번의 핸들링만으로 편안하게 유턴이 가능하고요. 또한 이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는 사실 옵션이긴 하지만 있으면은 일상생활에 있어서 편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화질도 과거에 비해서 정말 깨끗해진 것 같아요. 자, 전방에 코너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브이쓰리의 선회 능력을 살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스포츠 모드로 세팅을 해둘게요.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코너를 돌아 나가는 중입니다. 오, 근데 이게 진짜 코너링도 상당히 탄탄하게 느껴져요. 근데 이게 하체가 컴포트한 편에 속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곡선이 커지면 커질수록 살짝의 롤링이 발생이 되고 있긴 한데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코너에서는 탄탄한 감각이 녹아 있습니다. 특히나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은 구동계와 스티어링 휠이 조금 더 스포티하게 바뀌어서 에코 모드나 노멀 모드로 다녔을 때보다 좀 더 피드백이 빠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급 조향까지 해보겠습니다. 어, 약간 이 차체를 잡아주는 능력이 부족하게 느껴지는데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딱 핸들을 틀고, 어, 이게 차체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긴 해요. 왜냐하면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만들어져 있기도 하고 또 배터리가 요 하부 쪽에 깔려 있다 보니까 무게중심 밸런스가 안정적이긴 한데요. 다만 차체 거동성이 뭔가 스포티하고 날렵함과는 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핸들을 틀고 나서 뭔가 리어가 살짝 주춤하면서 살짝 늦게 따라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급 조향을 했을 때에는 제가 핸들을 튼 방향으로 좀 과도하게 부드럽게 반응을 해주고 있습니다. 노면 접지력이 부족하지는 않지만 차체가 빨리빨리 따라오주지 못한다는 느낌이 있어요.
자, 이번에는 smart cruise control을 활성화를 시켜둔 상태입니다. 이비쓰리에는 스마트 회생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반자율 주행 기능을 활용했을 때에도 회생 제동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 제가 이비쓰리를 거의 일주일 동안 데일리 카로 타고 다녔었는데 확실히 제가 운전을 했을 때보다 이 smart cruise control로 주행을 했을 때 뭐 배터리가 닳는 정도도 그렇고 전비도 그렇고 훨씬 전비 주행을 잘해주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차선 변경 보조도 지원을 해줍니다. 제가 이렇게 방향 지시등을 켜고 핸들에 손을 얹는 것만으로도 알아서 가지고 있어요. 저는 지금 핸들에 거의 진짜 일도 힘을 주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완성도가 전반적으로 높다 보니까 운전의 피로도가 확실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행거리 정보입니다. 오늘 약 오십사 킬로미터 정도 달렸고요. 현재 배터리는 사십오 퍼센트가 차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는 이백구십팔 킬로미터라고 나와 있고요. 여기서 공조 시스템을 끄게 되면은 삼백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십구 인치 기준으로 공인전비는 오 점 일 킬로미터가 나오는데요. 제가 막 스포츠 모드로 밟고 막 <laughs> 거의 막 급 가속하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전비가 칠 점 사 킬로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야, 이게 뭐 세차임을 감안하더라도 상당히 전비가 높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짠! 이번에는 ev3 이열입니다. 현재 저는 지티라인을 타고 있기 때문에 휠은 십구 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도블록 구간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잘자잘한 이 노면의 굴곡들을 탑승자에게 전해주고 있기는 하지만 전반적으로 충격들이 사납게 다가오진 않아요. 참고로 ev3 같은 경우는 동급인 니로 이브이나 코나 이브이처럼 이열 서스펜션 방식은 독립 현가식인 multi-link 서스펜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니로 이브이와 코나 이브이도 같이 타봤지만 이비쓰리가 이 하체 감각이 조금 더 푹신한 느낌이 듭니다. 반면에 코나 일렉트릭이나 니로 이브이 같은 경우는 하체가 조금 더 탄탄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셀토스 대비로 봐도 이비쓰리가 훨씬 더 푹신한 감각을 가지고 있고요. 또 한 체급 위라고 볼 수 있는 토레스 이브이엑스와 비교했을 때에도 비슷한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포트홀 구간을 넘어보겠습니다. 먼저 우측 바퀴로 넘어볼게요. 아이고, 충격이 다소 컸는데요. 이번에는 좌측 바퀴로 넘어보겠습니다. 오, 제가 탑승해 있는 쪽으로 포트홀 구간을 넘었을 때에는 충격이 좀 크게 느껴졌는데요. 반대로 반대편을 넘었을 때에는 잔여 진동이라든지 충격이 저에게 크게 와닿지는 않았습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비쓰리는 이열은 multi-link 서스펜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통 소형 에스유브이급에 multi-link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더라도 사실 소형급에서는 뭐 중형급 이상의 느낌을 느끼기가 어려운데요. ev3 같은 경우는 요 하체가 정말 세팅이 잘 되어 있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실제로도 삼 세대 주파수 감음형 밸브라든지 hydro bush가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탔을 때에도 체감이 되는 수준입니다. 확실히 편하네요.
자, 이렇게 기아의 이브이쓰리를 시승해 보았습니다. 이브이쓰리의 에어백은 일 열 센터 사이드 에어백 포함 총 아홉 개이고요. 충돌 테스트는 아직 없는 상태이며 리콜 역시 아직 발표된 게 없습니다. 주요 불만사항으로는 전면 충전구에 따른 주차 난이도 증가 및 낮은 컵홀더 위치 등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홍시의 총평, 기아 ev3 어땠냐? 일단 전기차로서 가격 대비 전반적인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시작 트림부터 충실한 옵션 구성에 넉넉한 주행거리, 특히 동급 대비 주행 정숙도가 좋았고요. 승차감도 컴포트한 게 운전하기가 편했어요. 하지만 살짝만 추가해도 그 돈씨라는 거. 이브이쓰리가 아무리 싸게 나왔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진 내연기관보단 비쌉니다. 즉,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이 차를 몇 년이나 운용할지, 그리고 그때까지 얼마나 세이브가 될지를 계산해서 내연기관과 동일선상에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